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미니곰돌입니다. 네, 오, 음, 제가 지금 목, 상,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약간, <clears throat> 약간 좀 목소리가 이상하거든요. 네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은 디아이와이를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 우동 디아이와이를 소개해드릴 거예요. 이 얘는 어, 제가 그 미니 곰순이한테 팔기로 해가지고 이거를 천 원에 팔기로 했어요. 제가 디아이와이는 거의 다 천 원에 파는데 얘도 천 원에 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소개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해드릴 게 있는데, 어, 유튜브 다우님께, 유튜브 다우님이라는 제가 엄청나게 친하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유튜브계에서는 되게 친한 언니거든요. 안, 아는 언니인데 그 언니가, 음, 언니가 교환을 하자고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그 처음이고 막 그래가지고 그 저희 엄마한테 한번 말해보니까 또 엄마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몰래 하려고 했는데 좀 마음에 걸려가지고 그때 말했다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결국 못하게 됐어요. 네, 그래서 그 점 정말 죄송하고요. 제가 카톡에서 그 언니한테 얘기를 했긴 했는데 그걸로는 좀 <clears throat> 그런 것 같아서 영상으로 정말 죄송하다는 점을 알려드리려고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어쨌든 일단 들어갈 건데요. 일단 <clears throat> 또 우동 디아이와이는 잠깐만요. 네, 우, 우동 디아이와이는 좀 크자, 크잖아요, 이게. 그래가지고 약간 두께샷이 안 나오는데요. 어, 얘도 꽤 많은 편이거든요. 근데 제가 큰 거에 해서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근데 원래는 이런 사이즈에 제가 하는데 이번, 이번 거는 그냥 여기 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좀 그렇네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원래 제가 만드는 디아이와이 사이즈는 거의 다 이런 사이즈고, 사이즈고, 아니, 사이즈고요. 얘, 얘가 좀 큰 편이에요. <clears throat> 제 손바닥만 하니까 큰 편이에요. <clears throat> 네, 어쨌든 어머나, 이렇게 이건 전체샷, <clears throat> 속샷, 우르르 샷이 안 되네. 저 맨날 우르르 샷이 안 되네요. 이게 섞을 곳이 잘 안 빠져서. 어쨌든 이건 섞을 곳이랑 섞을 것이고요. 얘는 그, 그 뭐지? 다이소에서 파는 메모지예요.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보고 싶은 분들은 이거 일시정지 해주세요.
네, 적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소스. 어, 이 소스란 뜻은 어, 그, 그거 뭐지? 그, 내 우동 국물 만들 때 쓰는 거고요. 우동면인데 잠깐만, 잠, 아니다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원래 우동, 제가 만든 우동 사이즈는 요만한데 얘는 좀 다소 좀 작아요. 이렇게 크기를 비교를 해보았을 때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. 제가 이 그릇이 없, 없어서 그때 레진으로 그 떴는데 얘를 되게 이상하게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조금해도 그냥 미사사에서 산 그릇, 고퀄 그릇을 주고 싶어서 그냥 이거를 선택했습니다. 그 대신 우동면도 되게 작고요. 전체랑 비교를 해볼게요. 원래 완전 작죠? 그 다음에 아, 그 이거는 루퍼로 짠 거예요. 그 다음에 토핑인데요. 토핑 안에는 어, 어묵 토핑이랑 핑크 어묵 토핑, 파랑, 표고버섯 이 정도 있네요. 이렇게. 이게 끝이고요. 되게 좀 소소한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어쨌든 난 다음에 볼게요. 안녕.